안녕하세요. 해운대가 픽한 뉴스 해픽의 김세진입니다. 웰컴 2023. 검은 토끼의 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도 건강과 행복 두 마리 토끼 다 잡으시길 바라면서 새해를 맞아 1월 해운대구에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함께 만나러 가볼까요? Let's go! 해운대구가 확 달라졌습니다. 해운대구는 업무 연계성을 강화하고 효율적인 조직 운영을 위해서 3개 부서를 신설했는데요. 첫 번째로 해양레저 특화 사업, 연안개발 사업, 연안어업에 관한 사업 등 해운대 해양진흥 관련 업무를 총괄하는 해양진흥과는 기존 관광문화과의 해양관광팀, 일자리 경제과의 해양수산팀, 건설과의 연안개발팀 등 흩어져 있던 해양 관련 업무를 한 부서에 모아 업무 간 연계성을 강화했습니다. 두 번째로 구민 70% 이상이 공동주택에 거주하는 만큼 공동주택 리모델링, 공동주택 관리 등 공동주택에 관련 행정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공동주택관리과가 신설됐는데요. 아파트 관리 업무를 비롯해 지역 활성화를 위한 공동주택 자문단 운영 등 각종 지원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도서관 업무와 도서관 건립 사업을 신속하고 강력하게 추진하기 위해서 교육도서관과도 신설해서 기존 사업소 체제였던 인문학 도서관을 해운대구 본청 정식부서로 개편했습니다. 이외에도 안전총괄팀과 재난관리팀이 재난안전팀으로, 부동산 정보팀과 도로명 주소팀이 부동산 정보팀으로 통합됐습니다. 민선 8기 첫 조직 개편인 만큼 살기 좋은 도시, 오고 싶은 해운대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해운대구는 지난해 말 성인 남녀 500명을 대상으로 거주 만족도와 구정 운영평가, 또 정책과 추진사업평가, 구정 홍보 방안 모색 등 4개 주제로 구민 정책 인지도와 만족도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거주 만족도는 72%가 만족, 구정 운영은 55.4%가 잘하고 있다고 응답했는데요. 이는 작년 대비 7.4%, 10.6%씩 증가한 수치였습니다. 또 중점 추진이 필요한 분야로 교통을 1순위로 꼽았는데요. 살기 좋은 환경은 매력적이지만 교통 관련 분야에서 아쉬움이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구정 홍보 방안 모색 분야에서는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등 SNS를 통해서 구민과의 소통을 강화해야 한다는 응답이 1순위로 나타났고, 카카오톡 모바일 해운대 신문을 이용해야 한다는 의견도 뒤를 이었습니다. 해운대구는 앞으로 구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가 가능한 쌍방향 홍보수단을 확대해서 구민들과 더 활발한 소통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눈에 쏙쏙 들어오는 해운대구 이야기, Hey hey! 정부가 개별 공시지가 전자열람을 전면 시행함에 따라 내 손 안에 톡톡톡 해운대구 개별 공시지가 알림톡을 운영합니다. 옛 반송중학교가 창의융합 미래인재를 키우는 반송마루로 재탄생했습니다. 해운대구 평생학습관에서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수강 신청은 평생학습관 홈페이지나 해운대구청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해운대구가 픽한 뉴스 해픽의 김세진이었습니다. 저는 더 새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